박수 한 번 더 드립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서로 우리 인사합시다. 성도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왜 이런 인사를 하느냐? 크로스비가 아, 사람을 만날 때마다 누굴 만나든지 이런 인사를 했어요. 성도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제일 은혜를 많이 입은 사람이 크로스비 자신이었다고 고백했어요. 어, 오늘 창립 이십육 주년 기념으로 우리, 어, 성가대가 크로스비의 이 찬양시를 가지고 오늘 연주를 했는데, 저는 여기 앉으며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 늘 부르던 찬송이지만은 이 크로스비의 이 영감, 크로스비가 이 찬송시를 쓸 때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신 그 지혜로 쓴 그 시의 영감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그래서 이거 눈을 뜨면은 자꾸 이렇게 지휘자도 보이고 다 보이니까 이 가사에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가능하면 눈을 감으려고, 안 그래도 눈도 따갑고 그래가지고 좀 <laughs> 감으려고 감으니까 영감이 좀 이렇게, 아, 크로스비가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그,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그 느끼면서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그 열린 마음으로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그렇게 그 이 찬송시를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이, 아, 즉 너무 부럽고, 어, 너무나 그 깊은 영감을 나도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계속 들었는데, 평소 때 이렇게 뭐 늘 부르던 찬송들인데 오늘은 특별히 은혜를 받았어요. 아, 너무너무, 어, 찬양을 평소 성가 때보다 더 잘한 것 같고, 어, 편곡을 좀 잘해서 더 지루하지 않게 잘 듣게 되었습니다. 아, 이 크로스비가, 환희 크로스비가 이 제가 보니까, 아, 여러분 보신 것처럼 여섯 살 때 그렇게, 어, 의사의 이 실수로, 어, 이제 맹인이 됐는데, 이걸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넘어서서, 넘어서서 구십오 세까지, 구십오 세까지 계속해서 그동안에 아까 보신 것처럼 결혼했어도 아이가 죽고 남편도 죽고 뭐 여러분보다 더 한 천배로 불행하게 그렇게, 어, 살았지만은 태어나서부터 뭐 죽을 때까지 앞이 안 보이니까요. 그렇게 살았지만은 이 찬양 내용처럼 얼마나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었어요. 막연한 기쁨, 막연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한 이 시들이 얼마나 깊으냐 말이에요. 이거 더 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남편 데려가고 자식 키운다고 정신이 없이 그냥 평범한 아줌마로 빠질 텐데 또 잡아가지고 또 이 찬송을 쓰도록 또 하셨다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는 이것이 하나님이 모래가지고 하나님을 덜 사랑해서 하나님이 뭐 잘못해 벌을 주어서 그게 아니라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으라고, 하나님과 좀 깊이 좀, 좀 더 가까이 나가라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라고 다 이렇게 이렇게 막으시고 주님만 바라보도록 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한 천억 있다 하면 이 깊은 밤에 와 있겠어요? 이 자리에? 좁은 의자에 앉아가지고 은혜 받겠다 와 있겠냐고. 한 천억 있으면, 아니 천억 한 백억 있으면, 아니 백억 십억 있으면 여기 와서 쪼그려 앉아서 은혜 받겠다고 받겠냐고요. 일조가 있어도 갈급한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십조도 드린다. 하나님의 관심이 뭐냐? 여러분 영혼이요. 그 육체는 크로스비처럼 비참한 사람 없었지만은 언제나 이 크로스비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감사의 찬양을 드렸는데, 우리 어, 찬송가 안에 제일 개인 작사를 해가지고 시은 찬, 어, 선 찬송 중에 크로스비가 제일 많아요. 우리 찬송가 안에 스물한 곡이 들어있어요. 스물한 곡이 오늘 한 열 곡 했는데 대단히 많이 한 거예요. 어, 크로스비 찬양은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것 같아요. 특별히 그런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나눈 내용도 우리가 가장 많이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실명한 것에 대한 불평이 아니고, 내가 맹인이기 때문에, 내가 농인이기 때문에, 내가 장애인이기 때문에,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내가 병들기 때문에, 내가 배운 것이 없어서, 내가 하나님보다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늘 말씀드리잖아요. 서론이에요, 서론. 아시겠어요? 서론에 매여 있으면 이게 크로스비처럼 비참한 사람도 날 때부터 못 봤다니까. 사람이요, 가장 비참한 걸 못 보는 거요. 뭐 이렇게 못 듣는 건 또 더 낫잖아요. 혼자 살 수 있잖아요. 못 보는 거는 혼자 못 살아요. 누군가가 늘 이십사 시간 붙어 있지 않으면 가도 오도 못하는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분들 많잖아요. 어, 헬렌 켈러. 그분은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해. 삼중, 삼중고를 알고 있었지만은 이 그야말로 헬렌 켈러가 인류에 공헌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보고 듣고 말하고 다 하면서도 늘 죄 짓잖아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보다도 죄 짓는 데 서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서론에 매가지고 하나님의 교회 나왔어도 매일 서론 가지고 하나님 따지고 하나님 있니 없니 하나님 기도응답 해주니 아니니 전부 기준이 뭐냐? 육신적인 거. 서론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겠냐 말이에요. 여러분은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인 줄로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어, 이, 이 바울이 말이죠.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이 헬렌 켈러뿐만 아니라 바울도 그랬어요. 몸에 장애가 있어요. 간질병 또는 안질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 처참한 그런 환경 가운데 하나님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뭐라고 말했냐? 고린도후서 어, 나옵니다. 십 장 구 절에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하려 함이라. 약해야, 내 육체가 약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머문다. 내가 너무 완벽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 없어. 하나님 능력 바라보지 않니. 내가 약할, 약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려 함이라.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누굴 좋아하느냐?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무능합니다. 저는 약합니다. 이런 사람 좋아해요. 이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바울이 그랬다고. 바울이. 바울 다음으로 인류 공헌한 요한 칼빈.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스물다섯 가지 병이 있었어. 잠을 못 자요. 몸이 너무 아팠어. 그러니까 잠 못 자니까 하나님 영감을 줘서 요한 기독교 강요를 비롯한 이, 이 그냥 막 요한 칼빈 주석을 그냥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많이 쓴 분이 없어요. 그렇게 서게 하셨다고. 여러분을 이곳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내가 약한 그때, 내 약할 그때 내가 강합니다. 약한 그 자체가 영적으로 내가 강한 것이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파니 크로스비가 어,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던 것은 바로 어머니와 할머니의 영향이었어요. 그 디모데처럼 외조모 그래서 외조모부터 시작해서 외조모, 외할머니, 어머니를 통해서 디모데가 그렇게 어, 세계복음에 쓰임 받은 것처럼 이 크로스비도 어, 어머니, 외할머니 통해서 영향을 받. 어디서부터 성경을 아까 봤죠? 계속 읽어주잖아요. 우리가 이 렘넌트들, 여러분 자녀들, 후대들에게 이 언약 전달, 복음을 계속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망하게 되죠. 무조건 결과는 다 바벨탑이요. 다 무너집니다. 아이들에게 언약을 심어줘야 되겠다. 크로스비에게 성경을 읽어주면서 그 아이에게 영적인 양식을, 영적인 지식을 대주니까, 육신적인 지식이 오기 전에 대주니까 아이가 영적으로 어, 그 당시 구십오 세면 얼마나 하나님 오래 살게 했어요. 구십오 세까지 살면서 구천 시를 썼단 말이에요. 어, 우리 자녀들에게 언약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찬송을 아이고 그분은 특별히 전이해서 아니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교제하기 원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지혜를 주신 줄 믿으시고 어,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그, 그 시간이 가장 즐겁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비밀을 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예원교회 창립 이십육 주년을 기념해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교제하고 사귀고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하나님의 그 소원을 대변해서 찬양시를 썼던 크로스비의, 크로스비의 찬양을 우리가 성가대를 통하여 같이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상태를 돌아오며 크로스비가 받았던 영감을 우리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찌들려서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어떻게 살까 늘 세상 속에서 헤매는 저희들의 모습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크로스비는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보지를 못하고 그렇게 소경으로 살았지만은 나는 눈 뜨는 것이 소원이 아니라 나는 천국 가서 주님을 직접 볼 것이다라고 눈을 뜨지 못하는 소경의 삶이 부끄럽고 창피하고 억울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한 이 모습을 본받아 우리가 질병 가난하고 질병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자녀 때문에, 남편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안한 것은 영적 사치인 줄 알고 오늘 밤에 크로스비를 본받아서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는 것이 내게 즐겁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보혈, 성령과 보혈로 거듭나는 이 감격이 우리 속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갈 길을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하나님 앞에 주님께서 인도하신다고 고백하는 이러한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에서 불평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크로스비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하는 것 때문에 불평한 적이 없고 불만한 적이 없다고 고백했는데, 모든 성도들이 주어진 환경 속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정의 피스메이커로 그 성도 한 분 때문에 가정이 천국이 되게 도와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 때문에 지역이 복음의 영향이 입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직장이 변화되는 영적인 피스메이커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 때문에 불평하고 무엇 때문에 원망하고 무엇 때문에 비교하고 무엇 때문에 불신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크로스비를 본받아 참으로 크로스비가 이 작시한 이 모든 찬양들을 우리가 부르면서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크로스비의 신앙을 본받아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주님을 찬양하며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증거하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과 생업과 자녀과 사역 위에 파송에 임하는 모든 성도들, 해외 지역의 모든 성도들, 사랑하는 렘넌트들 머리에 오늘 이 이십육 주년을 맞이해서 크로스비의 찬양을 준비하느라 수고하신 오케스트라와 우리 지휘자와 모든 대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